밝은 옷을 입고 지금 무대에 올라서 기자님들 처음 만나는 자리로 알고 있습니다. 먼저 다 함께 기자님들께 단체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 함께 팀으로서 인사를 하셨고요. 이제 한 분씩 돌아가면서 먼저 개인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아이즈의 켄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아이즈의 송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전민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마징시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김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장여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클로즈 유어 아이즈의 서경배입니다.
반갑습니다. 기자님들 앞에서 토크 나누고 싶은 이야기도 있고 또 들려드리고 싶은 썰도 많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얘기를 나누기 전에 먼저 포토타임 진행한 후에 우리만의 토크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십 분 전쯤 전과 지금의 기분이 좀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일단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이제는 정말 탈락에 대한 걱정 없이 우리 무대를 처음으로 공개한 직후거든요. 소감 어떠신지 살짝 궁금합니다.
네, 송승호입니다. 드디어 저희 앨범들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게 되어 굉장히 떨리면서 설레었는데요. 긴장을 좀 많이 해서 좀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아쉬움 때문에 뭐 좀 많이 아쉬운 것 같고, 앞으로는 아쉬움 없는 무대를 더 만들, 만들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런 긴장은 멤버들분, 멤버분들만 느끼는 것이 저희는 보면서 그냥 오 잘한다 하는 느낌이거든요. 정말 잘하셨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까 하이라이트 메들리 얘기할 때 이 곡은 사실 곡을 소개를 많이 못 들어봤어요. 곡에 대한 소개도 살짝 부탁드릴까요?
네, 전민욱입니다. 네, 타이틀곡 내 안의 모든 시와 소설은은 어, 사랑을 서툴게 써내려가는 모습을 저희 클로즈 유어 아이즈만의 감성으로 표현한 곡입니다.
그런 감성들이 뮤직비디오에도 굉장히 잘 전해진 것 같고 어, 마지막에는 오, 또 이게 이렇게 이어지네 하는 포인트도 굉장히 좀 보는 재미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보는 재미 중에 하나가 포인트 안무인데요. 포인트 안무가 또 굉장히 와 센데? 강렬한데? 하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살짝 소개 부탁드릴까요? 포인트 안무?
네, 장여준입니다. 저희 내 안의 모든 시와 소설은의 퍼포먼스는요, 칼군무보다는 스토리텔링에 중점을 둔 안무로서 클로즈 유어 아이즈만의 감성을 녹여낸 안무인데요. 후렴구에 옷을 무는 안무가 있는데 이게 저희 안무의 킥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요, 네.
그러면 한번 민욱이 형이랑 제가 시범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죠. 너무 좋죠.
네.
아까 사진 찍을 때도 등장했던 그 포즈거든요. 음악 혹시 들려주시... 어.
번을 되뇌었던 선율 그건 너의 이름. 내 안에 모든 시와 소설은 너로 수놓아진 얘기들 Look everything I do, everything I do 네 존재만으로 서툴게 적어낼까 하나 둘 우리라고 써던 페이지를 So tell me what
아, 개인적으로는 정말 노래가 청량하고 감성적인데 요거 하실 때 모든 멤버분들의 눈빛이 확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여기에 치명상 당하시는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정말 좋은 포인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아까도 소개해드렸지만 민욱 씨가 랩 메이킹에 또 참여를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어떤 경험들을 하셨고 되게 개인적으로 또 받았던 피드백도 기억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전민욱입니다. 어, 일단은 데뷔 앨범 타이틀곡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이었고요. 그래서 열심히 참여를 했는데 어, 곡 자체가 되게 서정적이고 또 기존 가사들이 되게 문학적인 그런 표현들이 많아서 저도 랩 메이킹을 할 때 그런 포인트들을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어, 많이 부족했지만 어, 다행히도 같이 작업해주신 프로듀서님께서도 칭찬을 되게 많이 해주셔서 어, 많이 배울 수 있는 그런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문학소년의 감성이 들어간 랩 공개되고 나서 가사 다시 한번 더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가 방금 뮤직비디오도 만나보고 왔습니다. 뮤직비디오 보니까 굉장히 여러 군데에서 좀 촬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만큼 에피소드도 좀 쌓였을 것 같은데요. 마징시앙 씨, 뮤직비디오 에피소드 같은 것도 좀 있을까요?
네, 마징샹입니다. 페인트 칠하는 장면이 있었는데 켄신이 실수로 승호 머리에 페인트를 쏟아서 안쓰럽지만 승호 머리도 파란색으로 바뀌어서 너무 멋있고 재밌었습니다.
아, 아, 실제로 페인트가 떨어졌었던 사건.
네, 맞습니다.
지금 옷들이 그럼 약간 그 사고의 오마주일 수도 있네요. 페인트 느낌이 있기도 하거든요.
네, 그, 그 씬 찍을 때 의상이고 그런 느낌을 내려고 조금 네, 만든 의상입니다.
네. 아, 네. 오, 또 이런 비하인드도 알고 뮤직비디오 다시 보시면 아, 저 씬이 그 씬이겠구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활동에 관해서도 여쭤보고 싶어요. 내 안의 모든 시와 소설은 이 곡을 통해서 이제 정말 타이틀곡 활동을 하시게 될 텐데요. 이 곡 활동하면서 듣고 싶은 반응, 듣고 싶은 이야기도 있으신지 성민 씨께 여쭤보고 싶어요.
네, 김성민입니다. 어, 기존 K-pop 그룹과는 달리 차별화되게 클리어만의 매력이 느껴진다라는 반응을 얻고 싶습니다.
어, 차별화가 확실히 돼 있는 팀이구나, 요 느낌까지만 하면 일단 타이틀곡 성공 점쳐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시 또 그룹으로 이제 활동을 하시게 될 거예요. 앞으로 여러분 일곱 명은 Close Your Eyes라는 팀명으로 계속 불리게 될 텐데요. Close Your Eyes라는 그룹을 얘기할 때 그 앞에 좀 아, 이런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다 하는 욕심나는 것들도 좀 있나요?
네, 장여준입니다. 어, 저희 앞에 어떤 수식어가 붙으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앞으로가 기대되는 그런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저희가 어, 시작인 만큼 많은 분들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될 수 있게 하고 싶은 저희의 욕심이 있고 또 기대되는 부분이 있어야 팬분들도 그리고 저희와 일하시는 분들도 저희 옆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앞으로는 계속 기대되는 아티스트가 되고 싶고 그래서 저의 욕심이 담긴 수식어이기도 합니다.
네.
사실 그 기대감이 모여서 프로젝트 세븐에서 일곱 분의 멤버들이 결정된 거기도 하거든요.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팬분들의 기대감 여러분이 충족해 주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그럼 오늘만큼이나 앞으로가 계속 더 기대되는 Close Your Eyes. 이번 앨범 이터널티를 통해서 좀 얻고 싶은 또 성취하고 싶은 목표도 있으시지 않을까 싶어요. 경배 씨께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서경배입니다. 어, 목표가 하나 있다면 누군가의 귀에 종일 맴도는, 또 더 나아가 꿈에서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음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 음악이 된다면 정말 대중분들께서 인정한 음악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어, 정말로 자기 전에 듣기도 굉장히 좋은 느낌의 노래라서 어, 잠자면서 이 노래 떠올리시는 분들도 저는 분명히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앞으로가 계속 기대되는 또 이번 타이틀곡도 더욱 기대되는 클로즈 유어 아이즈 타이틀곡에 관한 얘기 나눠봤고요. 이제는 저희뿐만의 얘기가 아니라 또 기자님들이 궁금하신 게 분명 많을 것 같아서요. 기자님들과 질의응답도 가져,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